안녕하세요. 마곡나루광명입니다. 오늘은 리조트 도시 컨셉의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에 왔습니다. 인천 2호선 왕길역과 검단 사거리역 사이에 위치해 서울까지 출퇴근이 용이하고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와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등 교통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인프라 또한 잘 갖추어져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같이 보실까요?
둥근사철, 황금사철, 아름다운 은목서까지 향수로도 쓰인 이 고급 수종 은목서가 저희는 50그루가 지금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쪽을 산책하시면서 어린이 놀이터와 티 하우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시사철 푸르른 애란과 함께 저희가 정말 아름다운 꽃들을 다 심어놨고요. 이렇게 더운 여름에 물소리를 들으면서 산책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에버랜드를 모티브로 한 세계 어린이 놀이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이솝빌리지가 그렇습니다. 사탕 모양이나 여러 가지 색감을 이용한 어린이 놀이터를 이용해서 우리 아이들이 상상력이나 창의력을 더해서 놀 수 있도록 공간을 꾸며보았습니다. 앞쪽으로 오시면 저희 티 하우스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단지에는 산책하다가 쉬실 수 있고 차나 커피를 드실 수 있는 티 하우스가 곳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인 토파즈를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층에서 보시기 때문에 더 조경이 한눈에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 수경시설도 이렇게 앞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도 저희가 앞으로 보게 될 킨즈 가든이 있고 또 수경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2층에서도 저희가 티 하우스를 이용하시면서 커피도 드시고 차도 드실 수 있는 휴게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1층에도 지금 저희가 파라솔을 준비해 놓음으로써 입주민분들 산책하시면서 오다가다 언제든지 오셔서 쉬실 수 있는 쉼터 같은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유럽식 장미정원 킨즈 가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쪽은 앞으로 저희 에버랜드에서 직접 개발한 K장미 9품종을 들여서 장미를 가득 심어 장미정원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앞으로 장미가 가득 차게 되면은 단지 내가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다워질 거고요. 이 앞쪽에는 삼각 조각분수가 있어서 경쾌한 물소리를 들으시면서 또 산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로 12m, 세로 7m의 웅장한 조각분수고요. 가까이 가면 촛불자리처럼 굉장히 웅장합니다. 입니다, 고객님. 앞쪽에 저희가 대나무 숲길을 한번 걸어보실 텐데요. 이 동과 동 사이를 흘려보내지 않고 대나무를 심어놓음으로써 이 안쪽에 녹지 공간을 더 많이 높였고요. 그리고 대나무를 보면서 갈 수 있어서 더 상쾌한 기분으로 또 숲길을 이용하시는 것처럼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다 내가 정말 쉬러 오는 리조트 숙소에 들어가는 기분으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모든 동마다 이렇게 샹들리에를 설치해드렸습니다. 지금 밝은 대낮인데도 굉장히 안쪽이 화려하고 밝잖아요. 또 밤이 되면 정말 눈부시게 화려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샹들리에를 모든 동마다 다 배치해드렸고요. 저희가 앞으로도 더 화려하게 앞으로도 이게 꾸며질 예정입니다. 저희 따라서 우리 산책로와 함께 이어져 있습니다. 걸으시면서 왼쪽에 물을 보시면 마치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을 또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DK 아시아만의 특화 야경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아름답고 또 야경을 보시면서 걸을 수 있는 멋진 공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양쪽 티 하우스 중에 또 이쪽을 휴식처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다 성장되어 있는 나무들이 지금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웅장한 느낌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아름다운 꽃들이나 초화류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심어져 있고요. 생나무 페퍼트배 같은 냄새 맡으면서 이렇게 아이들과 가족 단위로 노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한번 걸어볼게요. 저희가 이렇게 텐트를 한번 조성을 해보았는데 고객님께서도 가지고 계신 텐트 같은 거 얼마나 설치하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캠핑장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밤에도 이렇게 조명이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아름답고요. 나무가 많아서 이 밖에서는 고객님이 안쪽이 더 잘 보이지 않아요. 프라이버시 다 지키면서 이 안쪽에서 프라이빗하게 이 안에 통나무 속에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왕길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아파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광명부동산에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